자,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시스템 분석 및 어, 설계 음, 두 번째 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서는 이제 시스템 개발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학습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어, 이번 주 어, 학습하실 내용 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시스템 개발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도록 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개발 주기, 주기, 즉 시스템 개발 생명 주기죠. 어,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 내용을 어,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 개발 과정, 이 프로세스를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스템 개발하면 우리가 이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과학적인 방법들이 이제 제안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제 광범위한 그런 어, 정보 흐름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데 이 과학적인 방법들을 적용을 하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어, 어떤 결과를 생성을 하고 결과를 정확하게 어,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과 노력을 효율적으로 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하고요. 또 어떤 활동 계획이나 결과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중점을 두고 이 과학적인 방법을 어, 우리가 적용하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그러면, 그러면 이런 과학적인 방법의 어떤 어, 적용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먼저 문제 인식을 해야 됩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그 문제가 발생되는 원인이 무엇냐라는 것을 먼저 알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문제에 대한 양적 표현, 즉 일반적인 품질이나 특성이 아닌 그런 변수로 이런 양적인 표현을 우리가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의 구현과 어, 결과 및 최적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에 대한 어, 과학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일반적인 그 우리가 이제 시스템을 개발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 전통적인 방식이 이런 구조적인 시스템 분석 방법입니다. 이것은 어, 지난 어, 주차 학습을 하면서도 제가 여러 번 반복을 했던 내용인데요. 어, 제가 어떤 식으로 말씀드렸냐면, 우리가 시스템을 분석하는 과정은 크게 어, 이제 분석과 설계와 구현과 그 다음에 설치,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는 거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어, 이 앞에 사전에 이제 분석하기 전에는 어떤 기획을 잘 해야 되겠죠.
기획을 잘하고 어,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제 사용하면서 어, 유지, 그 최초의 시스템을 개발했을 때의 어떤 기능과 성능 부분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메인터넌스가 이제 추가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 어, 단계별로 어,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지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단계죠. 이 계획 또는 기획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이 단계에서는 이제 우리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 이유를 어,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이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어, 프로젝트 팀이 할 일을 결정하는 그런 단계죠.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프로그램 런칭이 시작됩니다. 어, 완료할 비즈니스, 완료할 시스템의 어, 비즈니스적인 가치를 이해를 하는 단계입니다. 비용을 절감하고 매출을 늘리는 것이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대한 그런 목표를 어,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 요구사항은 결국 비즈니스적인 그런 어, 요구사항을 요약한 것이죠. 어, 이를 위해서 경제적, 기술적, 어, 조직적인 타당성 분석을 함으로써 이 정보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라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이 기획 단계에서 검토해야 되는 것은 이 프로젝트의 관리적인 측면입니다. 어, 프로젝트 관리자가 이제 지정이 되는데 우리가 피엠이라고 흔히 부르죠. 이 피엠은 여러 가지 어, 작업 계획을 만들고 프로젝트 팀을 구성할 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발 과정에서 프로젝트를 제어하고 진행하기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기술이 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단계에서 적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측면에서는 이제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 우리가 실제로는 이제 이 분석 단계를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요. 이 분석 단계에서는 이제 누가 시스템을 사용하는지, 어, 그리고 어, 시스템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시스템을 언제 어디서 사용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해답을 찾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선 무엇보다도 분석 전략을 수립하는 일이 중요해요. 현재 시스템을, 그러니까 현재 사용하고 있는 현행 시스템에 대한 그 문제점을 어, 분석해야 됩니다. 문제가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어, 우리가 이런 어, 이 사용하는 운영하는 담당자들을 뭐 인터뷰한다든지 해서 어, 현재 어떤 식으로 어, 이 시스템을 현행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인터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예 새로운 뭐 쓰고 있는 시스템이 없어서 신규로 개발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 신규로 개발할 시스템의 설계 방향도 여기서 어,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수요를 수집합니다. 인터뷰나 아니면 설문조사 같은 것을 통해서 어, 사용자나 고객이나 아니면 어, 이런 관리자들의 요구사항을 수집을 해요. 하고 어, 또 새로운 시스템의 개념을 만드는데도 이제 이 수요 조사한 어, 이 정보가 중요하게 어, 쓰임새를 갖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음, 여러 가지 관련된 그런 그 서류를 비치합니다. 분석한 내용과 그 다음에 시스템 개념 그리고 이런 것들을 모델과 결합시켜서 시스템 제안서로 작성하는 단계가 요 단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proposal이라고 하는 그런 어, 얘기를 많이 쓰죠. 제안서를 만드는 단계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설계하는 단계로 넘어가죠. 시스템 작동 방식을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설계 전략을 우리가 먼저 수립을 해야 되는데, 이 설계 전략을 수립할 때는 설계 작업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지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방식, 그리고 시스템이 어, 우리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그런 개발자에 의해서 개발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 아웃소싱, 외부에서 어, 외부에 의뢰해서 개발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판단하고 어, 분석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 개발에 소요되는 그런 소프트웨어 패키지가 있으면 이것을 구입할 건지 빌릴 건지 뭐 이런 것들도 여기서 어, 이제 어, 검토해야 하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체 시스템의 구조를 설계를 하는데요. 시스템의 하드웨어 뿐만이 아니라 소프트웨어나 네트워크 인프라를 그런 어, 다 표시를 해서 전체적인 아키텍처 어, 디자인, 즉 구조적인 설계를 여기서 하는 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데이터 디자인, 데이터 설계도 같이 이루어지는데요. 시스템 사양을 작성을 했어요. 그리고 그 시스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설계를 해서 이것을 데이터베이스 및 파일로 이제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어, 디비나 파일 설계도 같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 이런 저장 위치까지도 이 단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설계가 잘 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어, 본격적으로 구현, 개발하는 단계죠. 그래서 실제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단계가 바로 이 implementation, 즉 구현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 단계가 어, 사실은 어, 전체적인 그 일정상, milestone상 가장 긴 시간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비용도 여기에 이 부분에서 투입되는 비용이 가장 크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implementation에서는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하고 시스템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지원 계획, 우리가 이제 서포트 플래닝이죠. 이런 것까지도 우리 어, 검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시스템 구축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 이거죠. 시스템 구축이라는 그 하부 단계는 결국 뭐냐면 우리가 어, 시스템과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 앞에서 설계했던 시스템이 말 그대로 설계된 그대로 구현됐는지를 이렇게 이제 검증하는 단계예요. 자, 검증이 끝났어요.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이제 어떻게 돼요? 그 문제를 어, 소프트웨어면 디버깅 하거나 아니면 에러면 어, error correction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시스템 설치를 하는데 이, 이때 기존 시스템과 새로 개발된 시스템을 완전히 교체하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어, 같이 듀얼로 병행해서 사용하다가 이제 전면적으로 교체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시스템과 새로 개발된 시스템을 교체해서 설치하는 방식, 그리고 개발과 동시에 신규 시스템으로 어, 전환하거나 아니면 일정한 기간 동안은 어, 기존 시스템과 같이 사용하는 그런, 그래서 신규 시스템이 안정화될 때까지 기존 현행 시스템을 어, 활용하는 거죠. 그리고 사용자는 새로운 시스템을 사용하고 도입하는 그런 방식을 어, 알기 위해서, 익히기 위해서 사용자 교육을 또는 관리자 교육을 어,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포트 플랜 부분에서는 어, 우리가 분석팀이 어, 기개발된 시스템에 대한 지원 계획을 수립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이 구현된 후 여러 가지 다양한 평가 및 시스템 요구사항이 잘 수정되었는지를 우리가 요 지원 계획을 통해 이해시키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다 끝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다 끝나면 이제 implementation install 하죠. Install. Install해서 어, 직접 어, 사용할 부서에 설치해서 가동을 하는 겁니다. 하고 쓰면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비하는 그런 메인터넌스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전체적인 대, 개발 과정을, 개발 과정을 여러분 눈에 보이시도록 그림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어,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어떤 플랜, 어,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에서 우리가 검토해야 할 핵심 초, 초점은 뭐냐? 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의문점을 갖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소요되는 그런 아이티팀 또는 프로젝트 운영팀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하는데 주안점을 두고 우리가 이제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적용되는 것은 이제 프로젝트의 문제를 정의하고 타당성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이런 작업 계획을 만들고 팀 구성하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관리 계획을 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어, 프로젝트 계획서라는 document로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단계에서도 분석 단계죠. 여기서도 우리가 구-, 개발하려고 하는 시스템을 위해서 무엇을 만들 것인가 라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 전략을 만들고 어떤 분, 저, 전략으로 분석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어, 사용자나 아니면 어, 요구부서의, 사용부서의 요구를 우리가 들어서 이거는 가능해, 이건 불가능해, 이건 이 사용 범위를 넘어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요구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 벤치마킹, 다른 회사나 아니면 이런 어, 여러 가지 사례를 가지고 어, 사례 분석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타당성이나 아니면 어, 우리가 어, 따라가야 되는 향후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델로 만들기 위해서 어, 사용 사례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구조적 모델링을 하거나 아니면 동적 모델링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을 통해서 이제 다음 단계의 어떤 설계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분석 단계에서는 시스템에 대한 proposal, 제안서를 우리가 결과물로 도출을 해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설계 단계가 있어요. 이 설계 단계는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설계, 인터페이스 설계, 프로그램 설계, 그 다음에 파일 설계, 이런 것들이 다 충분히 검토되어서 이 시스템 설계 명세서라고 하는 이런 사, 스펙이죠. 스펙 사양서로 우리가 이제 결과물을 어, 생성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설계 과정까지 끝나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성된 시스템의 어떤 개발 절차에 따라서 또 지원 방식에 따라서 우리가 어, 구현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코딩, 프로그래밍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단위 테스트나 통합 테스트 같은 이런 테스트를 하고요. 테스트가 다 끝나면 이제 이 시스템을 설치를 한 후 그, 어, 뭐 또 설치하기 전에 뭐 aging을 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 안정화 및 유지 보수로 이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언급해야 할 두 번째 주제는요, 어, 개발 방법론입니다. 시스템을 개발하는 방법이 어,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 개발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방법론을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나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스템 개발 생명주기라고 하는 우리 에스디엘씨 말씀을 많이 이제까지 드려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 시스템 개발 생명주기를 구현하기 위해서 따라야 할 지침 또는 표준화된 접근 방식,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방법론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 개발 방법론에는 구조적인 방법, 그 다음에 정보공학적인 방법, 객체지향적인 방법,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어, 어, 구분을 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론의 차이는 어, 데이터와 프로세스에 대한 어, 개념으로 이 시스템을 설명하는데 얼마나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설명하느냐 하는 이, 이 부분에서 갈라집니다. 우리가 방법론을 구성하는 세 가지 핵심적인 요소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 도구, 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테크놀로지가 있겠죠. 테크놀로지가 있겠죠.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 하면 특정 관점에서 어, 실제 세계를 어, 닮게 닮은 것을 이제 만드는 거죠. 시스템 개발에서의 모델이라는 것은 입력, 출력, 프로세스, 데이터, 개체, 또 개체 상호 간의 어떤 작용, 네트워크, 그 다음에 위치, 장치, 이 모든 것들이 다 모델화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의 모델을 우리가 만든다 했을 때는 예, 통상적으로 그림이나 도표를 이용해서 만들게 돼요. 다이어그램이나 차트 같은 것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구, 툴이 있죠. 이것은 어, 모델을 만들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구성 요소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모든 것을 말해요. 그래서 뭐 이런 하드웨어적인 그런 어, 장비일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어, 프로그램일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성분, 어, 테크놀로지, 기술이죠. 어, 분석가가 시스템 개발을 어, 어, 위한 작업을 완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지침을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어, 기술, 테크놀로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어, 현재까지 어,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어, 시스템 개발 방법론을 요약해서 한번 어, 나타냈습니다. 자, 왼쪽에 어, 스텝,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사 단계, 오 단계로 나눈다고 우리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플랜, 기획하고 Analysis 분석하고 디자인 설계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implementation 한 다음 단계부터는 이제 뭐냐면 활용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네 단계다 하면 implementation까지 우리가 여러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보다 아주 광범위하게 광역적으로 생각한다면 이제 쓰고 있는, 그래서 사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유지보수, maintenance까지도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스텝 또는 phase를 중심으로 각 방법론에 대한 어, 핵심적인 특징들을 어, 설명을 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자, 어, 이런 어, 기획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기획이라는 측면에서 어, 우리가 첫 번째 structural methodology 하면 이제 구조적 방법론입니다. 그다음에 information engineering methodology 하면 정보공학적인 그런 어, 방법론이고요. 어, 그다음에 object oriented methodology 하면 객체 지향형 어, 방법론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뒤에 object oriented step은 이제 별도로 우리가 이제 참고로 어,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그런 음, 내용이에요. 자, 앞에 세 가지 먼저 보면 어, 이 기획 단계에서 구조적인 어, 분석 방법론은 먼저 타당성 어, 분석을 하죠. 어, 그리고 이제 정보 공학적인 그런 방법론에서는 어, 어떤 어, information strategy, 즉 정보 전략적인 측면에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객체지향 방법론에서는 프로젝트의 문제를 분석을 하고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는가라는 use case를 이제 사, 활용 사례, 사용 사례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분석하는 단계예요. 그죠? 자, 분석하는 하는 단계에서는 구조적 분석 방법론에서는 당연히 구조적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정보공학적인 방법론에서는 비즈니스 영역에 대한 분석을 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객체지향 방법론에서는 요구 분석을 하고 모델링을 하는 단계가 이 analysis 어, 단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object oriented라고 하는 이 methodology에서는 분석 단계에서 결국은 뭐냐면 전체적인 시스템 개발을 위한 컨셉을 만드는 그런 일이 어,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어, 세 번째 단계, 어, 설계라고 하는 단계에서는 이제 구조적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정보공학적인 방법에서는 비즈니스 시스템에 대한 설계를 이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object oriented 이 방법론에서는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어, 하고 그 다음에 객체에 대한, 객체는 이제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object에 대한 그런 설계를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어, 하나하나 미래지향적으로 이렇게 발전하고 점진적으로 이렇게 개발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현이라고 하는 그런 어, 단계에서는요, 어, 이 구조적 방법론에서는 이제 구, 우리 소위 구조적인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어, 대표적인 구조적인 어, 어, 이 분석 프로그램 하는 건 뭐 C나 이런 것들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정보공학적인 방법에서는 어, 어떤 build transition을 해요. 그리고 어, object oriented에서는 이제 객체 지향 어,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뭐 자바 같은 거죠. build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활용 단계에서는 이제 어, 구조적 분석에서는 이때 어, 사용과 함께 operation 하면서 maintenance 하는 이런 단계고요. 에, 정보공학 방법론에서는 production 하는 거고요. 뭔가 제작하거나 생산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어, object oriented methodology에서는 이제 reuse, 재사용과 유지 보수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에서는 어떤 변환, transformation 같은 것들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인터넷에 적용할 때는 구조적인 방법론은 결국 프로세스 모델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어, information engineering methodology에서는 데이터 모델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에, 구조적 방법론이 뭔지 한번 구체적으로 지금부터 어, 짚어나가도록 해보죠. 자, 구조적 방법론 하면 어, 우리가 상세한 계획이나 설계를 기반으로 해서 예측하기 쉬운 그런 어, 접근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시스템과 관련해서 프로세스에 먼저 집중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정보공학적인 방법론은 데이터 저장 구조에 집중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시스템 개념의 중심에 데이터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어, 설계를 하고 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이알 모델이 있죠. entity와 relation이라고 하는 각 객체 간에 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데이터 흐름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이런 관계를 중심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object oriented methodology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와 데이터에서 작동하는 프로세스를, 즉 데이터와 프로세스를 객체라고 이제 불러서 묶어버립니다. 그리고 시스템 분석가가 이제 실제 비즈니스 뭐 프로세스나 또는 운영을 이 객체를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는 거죠. 객체 지향 분석은 결국 객체 모델을 사용해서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프로세스를 어, 나타냅니다.
이와 관련된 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구조적 분석에서는 프로그램 관점에서 보면 프로그램은 어떤 기능과 데이터를 결합한 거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정보공학적인 어, 어, 방법론에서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데이터와 역시 function, 어, 기능 또는 함수의 결합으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근데 어, 객체지향 방, 어, 방법론에서는 프로그램을 어떤 클래스와 어, 클래스의 결합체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이 클래스는 결국 데이터와 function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우리가 설계적인 관점에서는 어, 우리가 구조적 분석은 결국 function oriented 방식입니다. 즉 어떤 기능이나 함수를 중심으로 어, 이제 어, 설계를 한다고 하면 어, information engineering 어, 방법론에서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어, 이렇게 이제 시스템을 설계합니다. 그리고 어, 객체지향 방법론에서는 클래스를 중심으로 어, 설계를 해요. 이때 설계의 핵심이 되는 것은 구조적인 방법론에서는 모듈이고요. 그 다음에 정보공학적인 방법론에서는 entity라고 하는 개체들입니다. 그리고 object oriented에서는 이제 object가 되겠죠. 어, 이런 데 적용될 수 있는 아주 주요한 어, 핵심적인 기술은 어, 이 구조적 방법론에서는 프로그래밍 기술이 필요하겠고요. 정보공학적인 방법론에서는 어, 비, 비즈니스 어, 전략이죠. 그리고 그 결과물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브 어, 이제 오오 방법론, 즉 객체지향 방법론에서는 어떤 설, 어, 설계를 디자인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라는 것에 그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어, 이제 어, 시스템 어, 에스디엘씨에 대한 공부를 어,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잠깐 어, 쉬었다 가는 시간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